국방부가 3일 오전 2023년 전반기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태검 기자.
네, 저는 국방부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3일 오전 이종섭 국방부 장관 주관으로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진행했는데요. 이 장관의 모두 발언 내용 어땠습니까?
네, 먼저 회의는 국방부와 합참, 각 군 및 기관의 주요 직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모두 발언을 통해 지난 전반기 동안 함께 노력한 결과 많은 성과를 거두었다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는데요. 후반기에도 전반기 성과를 토대로 2013년 국방정책 핵심 과제와 국방혁신 4.0 추진, 전투형 강군으로 체질 변혁 등을 중점 추진하면서 더욱 성과가 확대될 수 있도록 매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초급 간부들의 근무 여건 개선과 사기 고양이 필요한 상황이며 국방부 차원에서 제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와 더불어 초급 간부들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기를 살려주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어진 토의에서는 국방혁신 4.0 추진과 전투형 강군으로 체질 변혁 등에 대한 토의가 진행됐다고 들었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국방혁신 4.0 추진 토의에서는 미래 국방 환경에서 경계작전에 대한 개념 혁신이 중요하다는 데 모두가 공감했습니다. 이를 위해 첨단 기술에 기반한 미래 경계작전 체계 발전 방향과 후반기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경계작전 체계 시범 운영을 계획성 있게 추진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초급 간부의 복무 여건 개선을 위한 토의에서는 전투부대 여단장과 대대장들의 현장 목소리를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국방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초급 간부의 자존감 고양과 다양한 제도적 개선, 처우 개선 등의 방안에 대해 적극적으로 공감하면서 열띤 토의가 이뤄졌습니다. 아울러 참석자들은 추진 과제들이 최하위 제대까지 즉각 시행될 수 있도록 국회와 기획재정부 등 관계부처와 민간기관, 각 군이 적극적으로 협업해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전투형 강군으로의 체질 변혁에 대한 토의도 이뤄졌습니다. 토의 결과 전투형 강군 체질 변혁을 위한 5대 핵심 과제로 지휘관 중심의 전투 임무 위주 부대 운영 확립부터 적 도발 시나리오에 입각한 실전적 교육훈련 강화, 대적 필승의 정신전력 극대화, 전투력 발휘 보장을 위한 전투형 지속지원 보장과 전투형 인재 육성을 위한 인사 운영 혁신에 대한 내용이 선정됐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3일 오후 김승겸 합동참모의장 주관으로 2023년 전반기 합참 작전지휘관 회의를 개최합니다. 회의에서는 북한의 군사위협에 대한 평가부터 북한 도발 대비 우선 대비 과제 및 조치 방향 등 다양한 안건에 대한 심도 있는 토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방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 기자 수고하셨습니다.